이 키보드 하나로 모든 기기 사용, 다양한 장치에서 완벽 호환. 오늘도 두근두근 새로움이 필요하신가요? 딱 하나의 키보드로 여러 기기를 오가는 자유, 상상해 보셨나요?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라면 가능합니다. 무게 걱정 없이 가볍게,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 언제든 꺼내 쓰기 너무 쉬워요. 터치패드까지 탑재되어 마우스 없이도 자유자재로 조작하고 iOS, 안드로이드, 윈도우 모두에 연결하면 기기 바꿀 때마다 재설정 필요 없이 한 번에 전환. 부드러운 타이핑감에 튼튼한 PU 가죽까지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어요. 덕분에 비행기, 안, 카페, 출장지 어디서든 바로 생산성을 올릴 수 있고요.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 손쉽게 전환. 배터리도 오래가고 미디어 키로 음악과 영상까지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이젠 두 손 가볍게 어디서든 똑똑하게 일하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아래 설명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함께 더 스마트한 일상으로 한 걸음 나아가 볼까요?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